역대하 삼십오 장 일 절부터 십구 절 말씀을 오늘 저희가 묵상합니다. 아, 이제 내일 모레면은 아, 이 역대하가 끝나죠. 아, 이거 뭐 아주 장장 아, 긴 아, 이 말씀을 우리가 또 매일 이렇게 말씀을 또 묵상하면서 여기까지 왔는데 아, 많은 은혜가 있으셨길 아, 참 바랍니다. 우리 책거리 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laughs> 우리가 책거리 하는 거는 아, 그동안 들은 말씀도 같이 묵상하고 또 쉐어하고 아, 그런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여러분들 또 아, 이렇게 역대하 말씀 또 마무리하시면서 또 아, 나름대로 그렇게 또 정리하는 시간이 있길 아, 바랍니다. 아, 요시야, 우리가 지금 아, 어떻게 보면은 이 남유다가 멸망하기 직전에 마지막 불꽃, 불꽃과 같이 이렇게 아, 하나님의 역사를 감당했던 요시야 왕을 우리가 이렇게 보고 있는데 아, 그 요시야의 개혁, 신앙의 개혁이죠. 아, 정말 그 어렸을 때, 열여섯 살 때 아, 뜻을 정하고 하나님의, 하나님을 찾고, 아, 그리고 이제 스무 살 때부터 아, 그가 이제 우상을 다 이제 타파하고, 그리고 아, 여호와의 전을 이제 공사하는 그 일을 시작하면서 아, 그가 여호와의 율법책을 이제 발견하는 이야기 어저께 우리가 묵상을 했는데, 그의 그 개혁의 마무리 이야기는 아, 이제 그 유월절을 이렇게 지키는 일로 이렇게 절정을 이루는 아, 것을 우리가 봅니다. 오늘이 바로 이제 그 유월절을 지키는 아, 그런 아, 그 자, 일을 자세하게 설명을 하는데, 그 유월절 명절을 지킨 것이 얼마나 정말 아, 참, 아, 그 대단했던지 가장 이상적이고 가장 완벽한 그런 유월절을 지켰다라고 이제 그렇게 높이 평가하지요. 아, 특별히 이제 거기 십, 십팔 절을 보시면은 선지자 사무엘 이후로 이스라엘 가운데서 유월절을 이같이 지키지 못하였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 사무엘 이후니까 거기에 다윗 왕도 들어가고 솔로몬 왕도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아, 이 요시야가 이렇게 지켰었던 이때보다 정말 더 잘 지키지 못했다 이렇게 표현을 하지요. 이스라엘 모든 왕들도 요시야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모인 온 유다와 이스라엘 무리와 예루살렘 주민과 함께 지킨 것처럼, 지킨 것처럼은 유월절을 지키지 못했다. 그만큼 아, 정말 너무나 이렇게 그, 아, 참 성대할 뿐만 아니라 아, 온전한 그런 유월절을 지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 그 여호와의 율법을, 율법책을 처음 들었을 때 그렇게 옷을 찢으면서 그 말씀에 기록된 대로 우리가 살지 못했던 것들을 아, 뉘우치고 자기뿐만, 자신뿐만 아니라 또 온 백성들이, 거기에는 북쪽 이스라엘 백성들까지 포함해서 함께 다시 언약을 체결하면서 어, 정말 많은 그런 회개 운동이 일어났겠죠. 아, 그러면서 결국에는 그들의 그 결론은 이렇게 그 말씀에서 어, 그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어, 유월절을 지키는 일로 이렇게 나타나지요. 아, 정말 그 말씀을 깨달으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게 되죠. 아, 그렇죠. 아, 그래서 예배가 아, 절정을 이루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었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게 되죠. 아멘이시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특별히 아, 유월절은 그냥 보통 명절이 아니지 않습니까? 아, 그날의 시작점이고 아, 하나님의 그런 놀라운 구원의 그런 어, 역사를, 그 뿌리를, 그 민족의 뿌리를 보는 거기 때문에 그들은 그, 그 명절을 지키면서 거기에서 어떤 그 자, 자신들의 정체성, 아이덴티티뿐만 아니라 또한 연속성, 역사의 연속성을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특별히 이렇게 아, 그 역대기의 일 차 독자였던 포로에서 돌아온 그런 백성들한테 정말 이렇게 영적인 침체기를 맞이해서 정말 그들이 괴로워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시작으로 우리가 역대기, 역대하 일 장 말씀을 제가 전할 때 십일월 첫 주에 그런 말씀을 전했는데요. 그렇게 아, 정말 영적인 침체기에 있는 백성들한테 아, 정말 어떻게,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우리의 삶이 정말 아, 하나님 안에서 윤택해지는지 그것을 이렇게 강조하는 그런 입장에서 이렇게 말씀을 다시 그 역사를 재구성한 거 아닙니까? 그죠? 다시 역사를 다시 보는 그런 어, 내용이 이제 역대기인데, 아, 이렇게 그 모든 그, 아, 왕들의 어떤 그 이야기를 하면서 특별히 요시야 왕 마지막으로 이제 요시야 왕, 물론 그의 아들들에 대해서 가서 보긴 하지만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었던 이 요시야 왕을 통해서 볼 때 하나님 앞에 그 유월절 예배를 온전히 드리는 모습으로 이렇게 클라이막스를 이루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이죠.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영적인 침체기에 맞이했을 때 우리를 다시 세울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응답해서 우리가 예배를 할 때 나도 살아나고 우리 주변의 사람들도 살아나고 우리 마음에 정말 그 기쁨과 자원하는 마음이 넘쳐나죠. 그럼 오늘 이제 본문에 우리가 좀 살펴보면서 어떻게 그, 그들이 그 유월절 명절을 예배를 했는, 했는, 했, 했기에 이렇게 정말 높이 평가를 하는 그런 그 절기를 지냈는가, 우리가 그걸 좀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아, 그 굉장히 좀 이렇게 질서정연하게 진행이 된 것 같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자주 반복되는 표현이 아, 뭐뭐대로, 뭐뭐를 따라서 이런 표현이 많이 나옵니다. 뭐 규례를 따라서, 어, 반, 어, 또는 서열을 따라서, 반차를 따라서, 반열을 따라서, 또 모세의 말씀을 따라서, 모세의 말씀을 말씀대로, 또는 아, 그, 아, 다윗의 글과 솔로몬의 글을 아, 글이 명령한 대로, 왕의 명령한 대로, 이런 표현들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
그렇게 하면서 정말 그 하나님의 말씀, 기록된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해서 주신 말씀, 그리고 다윗과 솔로몬이 또 지시한 그런 또 말씀, 그런 말씀들을 따라서 그 정말 이렇게 질서정연하게 진행이 된 것을 보게 되고, 또 그 모든 그 사람들이 다 제자리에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제사장들은 제사장의 위치에서, 레위인들은 레위인의 위치에서, 또 레위인들도 보통 그, 아, 그렇게 또 제, 제사를 드리는데 도움을 주는 사람도 있지만은, 또, 아, 아삽의 자손 노래하는 자들은 또 그 노래하는, 아, 정말 성, 아, 그 찬양을 하는 사람들은 찬양하는 자리에서, 또 문지기들은 문지기의 자리에서 그렇게 다 그, 아, 그 지시한 대로 그 자리에 다 있으면서 그 예배를 드렸고, 그리고 우리가 아까 읽어봤지만 거기에 모든 백성들도 다 함께 왔지요. 아, 남유다 사람들뿐만 아니라 북쪽 이스라엘 사람들도 다 같이 온 것이죠. 같이 왔는데, 아, 그, 아, 그런 것이 또 있고, 또 하나가 이제 보면은 칠 절부터 이렇게 나오는 거 보면은, 아, 그 요시야가 그 모인 일을 모, 아, 그 모인 모든 일을 위하여 백성들에게 자기의 소유 양떼 중에서 얼마를 내놨지 않습니까? 이제 거기 보면은 그, 아, 유월절을 지키러 오긴 왔는데, 아, 유월절 양을 준비하지 못한 그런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많이 있었던 것 같죠. 예, 그러니까 아, 왕도 요시야도 그렇고, 또 밑에 보면 방백들도 그렇고, 또 이제 아, 그 제사장들도 그렇고, 또 레위 사람들의 우두머리들도 그렇고, 그 자기의 어떤 그런 개인의 소유를 내놓습니다. 그래서 그, 그 내용이 어마어마해요. 그죠? 그, 아, 동물을 내놓는 그 희생 제물의 그 숫자가 굉장합니다. 그렇게 해서 아, 모든 백성들이 다 함께 그, 아, 예배에 참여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정말 즐거이 그 희생 제물을 또 나누, 나누는 그런 모습을 보게 돼요. 그 당시에 가난한 사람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네. 특별히 이제 예레미야서를 보면은 그 계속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 아, 요시야 왕 때 그 이제 활동했던 그 선지자 예레미야 선지자가 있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 특별히 예레미야서 오 장 같은 데를 보면은 그 당시에 그 얼마나 부익부 빈익빈이 심했는지, 그리고 부자들이 가난한 사람들을 얼마나 착취했는지 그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 정말 아, 너네를 아, 정말 벌하실 것이다, 이런 경고의 말씀이 나오는데, 여기 보면 그렇죠. 이제 왕도 그렇고 다들 이렇게 내놓는 그, 어, 그 어, 숫자가 어마어마해요. 그죠? 그러니까 뭐 그 왕 같은 경우는 염소, 어린 양과 어린 염소 삼만 마리와 수소 삼천 마리를 자기의 소유에서 내놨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 내놓는 거 고맙지만 어떻게 그래 왕은 또 그렇게 많이 가지고 있는지 이런 걸 좀 생각해 보게 되잖아요. 그죠? 그 밑에 방백들도 마찬가지.
예. 근데 사실 이제 그 예레미야서 이십이 장에 가보면은 그 예레미야는 이 요시야 왕을 굉장히 또 높이 평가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는 정의와 공의를 행한 왕이다, 이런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변호해서 하나님께서 그를 형통하게 하셨다, 그런 표현이 나와요. 이제 그걸 보면은 이제 그 요시야는 나름대로 굉장히 하나님의 율법을 말씀을 따라서 예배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 어떤 그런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정의와 공의를 또 행하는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만, 그러나 전체적인 어떤 그런 경제 구조까지는 바꿀 수 없었던 어떤 그런 어떤 한계가 있었던 것 같죠. 그래서 이제 그, 아, 그, 그래서 그는 정말 여호와를 아는 왕이다, 이렇게 칭찬합니다. 예, 그 요, 요시야 왕을 예레미야가 그렇게 칭찬하면서 그의 아들, 아, 여호, 여호, 여호야김이라는 그 아들, 그 아들을 이제 책망하는 내용이었어요, 그거는. 근데 아들은 전혀 이제 아버지를 닮지 않아서 너무나 이제 못된 짓을 많이 했거든요. 하여튼간에. 자, 그래서 이런 모든 요소들이 다 이제 들어가 있는 그런, 어, 그 유월절을 지키는 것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 그, 어, 그냥, 어, 규례대로 그냥 억지로 어저께 봤듯이 정말 그 하나님의 그런 저주가 이제 온다는 것을 듣고서는 하나님의 저주를 피하기 위해서 그냥, 어, 정말 그 요식 행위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아니라, 아, 정말 그들이 그 말씀을 보면서 어떻게 보면은 그 하나님의 그런 그 유월절의 그 유래를 생각해 보면서, 어, 그 하나님의 구원을 묵상하면서 감사함으로, 어, 그렇게 예배를 드렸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자원해서 즐거운 마음으로 모두가 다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예배가 되었겠죠. 그랬, 그랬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아, 이스라엘이 유월절을 지키고 이어서 무교절을 칠 일 동안을, 그게 원래 하나님께서 정하신 규례 아닙니까? 그렇게 지켰는데 그게, 아, 이 사무엘 이후로는 그렇게 성대하게 온전하게 드린 유월절로는 최고였다. 이제 그런 평가를 하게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 이, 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예배 자리로 인도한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호와의 율법책, 그 율법책이 결국은, 아, 그들의 어떤 그 뿌리로 인도한 것이죠. 그래, 그들의 그 어떤 그 원천으로, 오리진으로, 출발점으로 그들을 인도했습니다. 그, 아, 유월절 우리가 히스기야 왕 때도 우리가 살펴봤지만 이게 지금 따져보면은 대략 거의 한 백 년 전이었습니다. 히스기야가 그렇게, 아, 북쪽의 백성들까지 이제 초대해서 그 함께 유월절을 또 드렸던 그런 기록, 그게 거의 백 년 전이었거든요. 예, 근데 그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유월절 이 명절을 지키는 것은 결국에는 이제 하나님의 어떤 그 구원을 묵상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본인들이 어떻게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는가, 아, 그것을 묵상하는 자리였어요. 그죠? 그래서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그 죽음의 신이 내려와서 심판할 때에 그, 아, 모든 첫 태생들은 다 이제 죽는 그런 하나님의 심판을 그 어린 양의 피를 바른 그 집에 있는 사람들을 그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죽음의 신이 유월한, 패스오버한 그런 은혜를 경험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중에 그러잖아요. 그죠? 첫 태생은 다 나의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죠? 계산을 정확하게 하자 우리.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유월절 예배를 드리면서 결국은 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우리는 하나님에게 속한 자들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죠. 그래서 아까 우리 아, 고린도전서 말씀 아, 묵상 기도할 때 읽어드린 대로 예, 하나님께서 값으로 주고 산 것이기 때문에 나의 몸은 내 것이 아니다. 그렇게 우리가 그, 아, 바울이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런 어, 보혈로 말미암아 정말 주님의 몸된 그런 교회를 향해서 말씀하신 거 우리가 읽어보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아, 아, 이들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그렇게 말, 아, 그, 아, 명절을 지키면서 아, 뭐 다른 정체성이, 정체성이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예, 국제 정세가 너무나 불안하고 또 자기들은 이제 이렇게 포로 생활에서 다시 돌아오긴 했지만 너무나 초라한 그런 척박한 현실만 아직도 남아있고, 예, 그래서 정말 정, 정체, 정체성을 어디서 찾아야 되나 참, 아, 나름대로 고민되는 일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보다 더 중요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아멘이시죠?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예, 우리는 좀 비록 뭐 가진 거 없고 뭐 별로 뭐 세상에 내놓을 거 없다 할지라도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가 구원받았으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면 그거로 최고 아니겠습니까? 예, 우리 하나님의 것이에요. 그죠? 예, 그것은 놀라운 특권이고 은혜입니다. 근데 거기에 또 따르는 책임이 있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는 살아가는 존재들이죠. 이제 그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또한 아, 그런 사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유월절 예배를 드리면서 그들은 그 안에서 어떤 결속력을, solidarity, 하나인 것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 안에서 그래서 그들은 정말 그렇지 않으면은 경험할 수 없는 그런 정말 엄청난 질서와 조화와 샬롬을 느끼는 거죠. 이렇게 팔 일 동안, 아, 정말 유월절 하루와 또 무교절 칠 일, 팔 일 동안 그들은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과의 관계와 서로 간의 관계와 이런 것들이 정말 다시 회복이 되면서 그들은 다시금 하나인 운명 공동체이고 예배 공동체인 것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런 경험은 예배를 통해서 이루어나는 것이죠. 그 안에 엄청난 그런 기쁨이 있고 나눔, 나눔이 있고 즐거움이 있고 서로를 돌보는 그런 돌봄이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 하나가 되고 서로가 이웃이 하나가 되는 그런 놀라운 자리가 바로 예배의 자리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 어, 영적인 침체기를 지내고 있습니까? 개인적으로 또는 공동체적으로? 예, 그것은 말씀과 예배로 다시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때라는 것을 우리가 고백해야 되겠습니다. 예, 우리가 그런 침체기에서 나올 수 있는 것은 아, 정말 다시금 말씀 앞에 서고 다시금 예배에 집중하고, 예, 그럴 때 우리 안에는 놀라운 새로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내일은 우리 Pastor 크리스께서 또 아, 말씀을 전해주실 거고, 또 우리 이번 주일에 한 번 더 묵상을 하게 되면은 이제 이 긴 역대하의 이야기가 끝나게 됩니다. 예, 그렇지만 사실 이렇게 요시야의 이런 정말 굉장히 대대적이고 굉장히 아, 오랜 시, 시기를 거쳐서, 시일을 거쳐서 이렇게 열심히 정말 하나님의 그런 그 역사를 다시 되돌이키려고 하는 그런, 어, 그, 아, 그런, 어, 그런 신앙의 어떤 개혁을 했습니다만, 안타깝게도 아, 정말 이 나라는 아, 이제 몇십 년 후에 이제 다시 망하게, 다시 또 북쪽 이스라엘처럼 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들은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 예레미야 말씀과 이렇게 연결을 잠깐 해보면은 이렇게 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리고 이런 일이 참 감사한 일인데, 이 일부의 많은 사람들은 이것을 잘못 오해를 했습니다. 그것은 잘못된 그들의 자만심으로 연결이 되어졌어요. 다시 말해서 예레미야서의 그런 핵심적인 말씀이 뭡니까? 아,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데 우리가 왜 망한다고 그러느냐? 예레미야 선지자한테 계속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죠? 그래서 이 성전 중심의 어떤 그런, 이 지금 요시야가 이렇게 성전 중심에서 예배를 드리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굉장한 신앙의 부흥을 일으켰는데 이것의 어떤 껍데기를 잡는 것이죠. 또다시. 그렇죠. 그래서 성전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은 우리는 아무 문제 없어. 우리의 삶이 어떻든지 간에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예레미야가 나중에 보면은 그런 그 어떤 그 예배, 예배만 드리고 성전만 붙잡고 있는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너네를 이미 버렸다. 성전에서 하나님께서 이미 영광이 떠나셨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그만큼 우리는 어떤 그, 아, 이 정말 그 핵심을 늘 이렇게 정말 참 놓치기가 너무 쉬운 거지. 그렇죠? 그래서, 어, 내가 지금, 지금 드리는 예배도 알맹이가 있느냐, 그 알맹이가 계속해서 유지되느냐, 아, 그것이 더욱더 정말 풍성해지느냐, 내가 예배를 드리는데 지금 나의 마음은 어디가 있느냐, 이런 부분들이 계속해서 정말 체크가 돼야 되는 것이겠죠. 자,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묵상할 것은 정말 아, 나는 그리스도의 피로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사셨습니다.
예, 유월절에 그 정말 예배를 드리는 사람처럼, 사람들처럼 그런 고백을 하고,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정체성을 확인하고, 아, 거기에서 우리는 아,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고 또한 우리의 사명을 새롭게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를 아, 부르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명도 결국은 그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정말 이렇게 헤매면서 결국은 망했지만 그들은 다시 포로로 돌아와서도 계속해서 그들이 아, 정말 다시금 깨달아야 되는 것은 이렇게 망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왜 선택했는지, 왜 부르셨는지, 그들의 사명이 뭔지, 그게 결국은 이방의 빛이었거든요. 이러한 실패를 통해서, 처절한 그런 실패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정말 별 볼 일 없는 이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은혜로 세우시고 이방의 빛으로 세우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펼쳐나가시는 거였거든요. 그들의 어떤 그 그냥 민족으로서의 어떤 그런 그 존립의 그 이상의 이런 어떤 그 의미가 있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내 인생 어떻게 살아가느냐, 우리는 여기에 너무나 버거워하고 그것 때문에 우리는 늘 정말 불안해합니다. 아닙니다. 우리 인생 훨씬 더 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뜻이 계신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거죠. 하나님의 목적이 있으신 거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불러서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몸으로 부르시고 교회로 부르시고 그 교회의 사명이 우리 인생보다 훨씬 큰 것이죠. 우리 그런 그림을 가지고 오늘도 열심히 삽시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의 두 달 동안 역대하 말씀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의 또 우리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영적인 침체기에 빠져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자녀들을 다시금 일깨워 주시고 말씀 앞으로, 예배 앞으로 저희를 초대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가 말씀 앞에 늘 정말 바로 서서 우리 자신의 정체성을 잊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우리의 사명을 잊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은혜로 시작된 우리의 놀라운 아버지, 이 정말 아버지 구원의 이 생명, 아버지의 것인 것을 다시 한번 고백하며 아버지 앞에 늘 예배하는 자로 서게 도와주시고 껍데기만 붙잡는 자들이 아니라 정말 우리 삶 속에서 계속해서 아버지를 닮아가며 하나님만을 높이며 아버지 앞에 정말 아버지 바로 서서 이방의 빛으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아버지 사명자로서 아버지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전부가 무엇을 하든지 간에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을 예배하는 그런 우리 전 인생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우리 교회 성도님 한 분 한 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